예, 저수지를 한 바퀴 둘러보고 있는데요. 이쪽 자리가 나오는데 좀 맹탕합니다. 어, 이 자리보다는 저쪽 건너편 자리, 예, 수초가 서서히 사가 들어가는 저 자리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참 여러 군데 저수지를 둘러봤는데요. 아, 이쪽 저수지에 도착하니까, 어, 오랫동안 알고 지낸 지인이 있었습니다. 참 낚시인들은 낚시터에서 만난다고 이 저수지가 붕어가 나올 때가 되니까, 어, 참 모처럼 지인을 만나서 상당히, 어, 즐겁게 이야기도 나누고, 어, 커피도 한잔하고 그랬습니다. 예, 오늘을 이곳은 마름이 서서히 삭아가는 시기입니다. 어, 그러한 시기에, 어, 새우 미끼를 가지고 새우 대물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채집되는 새우가 작지만은요, 뭐 참붕어나 굵은 옥수수를 뭐 대체를 해서, 어, 새우 대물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찌가 입질을 하는데, 입질을 하는데 잔챙인 것 같죠?
예, 잔챙이 붕어의 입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초 구멍 사이사이 어, 마름이 이제 서서히 삭아서 몇 번 투척을 하면 자연 구멍이 나는 정도가 됩니다. 오늘 낚싯대 편성은요, 예, 케이엠 세븐은 수초 공략 채비로 되어 있습니다. 원봉돌 다소 무거운 찌맞춤으로 어, 바닥 낚시를 세팅한 케이엠 세븐, 예, 좌측부터 이사대 어, 두 대와 그리고 이십팔 대를 편성을 했고요. 그 중간에는 초강 레인저 예, 이 대, 그리고 어, 수초 중간에 아, 저 구멍에 밤에 넣을 수 있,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자연 구멍이 생겨서 어, 투척을 했는데, 예, 저 구멍에 케이엠 세븐 삼십 대 원봉돌 무거운 찌 맞춤으로 채비를 안착시켰고요. 예, 그리고 뭐 레인저 이십 대와 케이엠 세븐 이십육 대, 아, 여기도 이제 메르맛, 어, 저 대장 앞에서 예, 입질의 기대감이 좀 높은 낚싯대입니다. 그리고 좌측으로는 네, 초강 그랜드 이십팔 대와 초강 라운지 삼십이 대, 어, 요렇게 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예, 분위기가 상당히 좋고요. 오늘 지인의 부탁이 이곳이 자기 놀이터라고 어, 제발 유튜브에 공개를 하지 말려고 합니다. 어, 저수지 공개하기 힘든 점은 좀 양해 말씀을 드리고요. 아무튼 밤낚시에 좋은 찌 올림을 한번 경험해 보고 싶습니다. 아, 저 또 잔챙이가 계속 건드는데, 아, 저거 완전 잔챙이겠죠. 한번 챔질해 볼까요? 아, 예, 참. 흡챔질 났습니다. 어, 외래 어종토처럼 뭐 사자, 오자를 노리는 낚시가 아니라, 어, 올척을 노리는 낚시입니다. 하지만 이 토종토에서, 어, 수초지대에서 낚은 올척, 뭐 외래 어종토 사자 못지않게 그 가치가 충분히 있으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좋은 붕어를 만날 수 있도록 오늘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거다피싱티비입니다. 낚시를 다니는 게 모두들 이제 시간이 없죠. 저 같은 경우에도 어, 평일 출조에도 일을 어느 정도 처리하고 난 뒤에 부랴부랴 달려가기 때문에 어, 참 조황 파악이 힘든데요.
어, 조황정보에 이제 의지하기보다는 제 스스로 여러 군데를 답사 다녀 보면서요, 아, 여기 괜찮다 싶은 저수지를 선택해서 낚시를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의 조황에 따라서 움직이면은 다소 안정적인 조과는 얻을 수 있겠지만은 어, 낚시의 재미는 확실히 반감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음, 여러 군데 답사를 해서 아, 여기가 오늘 한번 낚시를 하면 괜찮다는 느낌이 들어서 어, 낚시를 했고요. 아, 저수지 상황만 지켜봤을 때 어, 오늘 날씨만 받쳐준다면은 무조건 붕어가 입질하는 상황입니다. 예, 토종터고요. 어, 수초지대에 어, 찌를 세워 가지고 중후한 붕어의 찌올림을 볼 수 있는 어, 새우 대물 낚시를 한번 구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상당히 멋집니다. 이제 마름이 삭아 가지고 마름이 자유자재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는 그러한 상황인데, 예, 거기에 따라 이제 붕어도 들어와서 입질을 꼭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날라옵니다. 날라와. 어, 수초지대 낚시에서는 기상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예, 오늘은 구름이 가득한 날씨입니다. 예. 어, 하늘에 별이 초롱초롱거리고 이슬이 축축하게 내려야지 물속 에너지가 돌아서 대류현상이 일어나고, 그 대류현상 여파로 이제 큰 붕어가 회유를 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구름이 가득 끼어서 그런지 몰라도 초저녁부터 한 네 치, 다섯 치 잔챙이들의 폭발적인 입질이 있었습니다. 한 열 마리 이상은 낚은 것 같은데요. 예, 새우 미끼를 꽂아둬도 이게 쪼아먹고 갉아먹고 하다가 결국 밀어 올리는 어, 붕어의 사이즈가 한 다섯 치 정도, 한 요 정도 사이즈밖에 어, 입질을 하지 않습니다. 뭐 비록 날씨 조건 좋지 않지만은요, 예, 분위기는 좋으니까 뭐 계속 찌를 바라보면은 좋은 붕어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뭐 놓지 않고 계속 찌를 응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붕어의 사이즈가 좀 커졌습니다. 한 아홉 치 붕어까지 나와줍니다. 간만에 잡아보는 토종터. 예, 딱 한 이십칠 점 구, 한 이십팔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붕어입니다. 붕어다운 붕어 손맛을 예, 봤으니까요. 어, 이제 올척을 향해서 또 계속 찌를 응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붕어를 먹고 올라온 녀석입니다. 아, 참붕어 멋진 쫄림에 올라온 녀석입니다. 여덟 치 후반 한 이십육, 칠 정도 어, 나올 사이즈의 붕어입니다.
멋진 쫄림과 함께 또 아홉 치 붕어 한 수 나와줍니다. 아, 정말 찌를 멋지게 올려준 녀석입니다. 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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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한 이십팔 센티미터가 나오는 붕어인데요. 예, 한 이십팔 센티미터가 나오는 붕어입니다. 아, 새벽이 이제 다가오는데 참 몰적하는 수의 아쉬움은 없지만은 그래도 멋진 찌 올림이 있어서 상당히, 어, 잠이 확 달아나는 그러한 입질이었습니다. 자, 자, 이놈 망태기 놓고요. 내일 아침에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홉 치 붕어가 한 수 더 나와 주었습니다. 자, 내일 아침에 예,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에라이.
와, 참붕어에 자라가 다 걸려 나오나. 에이, 크기도 크다. 와, 대왕자라, 대왕자라. 대왕자라, 대왕자라. 참붕어에 걸려나, 참붕어에. 예, 이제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밤낚시에는 참 참붕어를 삼켜서 밀어 올리는 붕어낚시의 특유의 찌맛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예, 요즘 강계나 아니면 외래어종토에서 목줄을 길게 서서 나타나는 찌올림, 그냥 찌가 느리느리 올라오면서 둥둥둥 거리는 찌올림과 붕어가 참붕어나 새우를 어, 삼키고 찌를 밀어 올리는 찌올림, 카메라로는 표현할 수 없겠지만은요, 어, 낚시를 하면서 확실히 이제 수초지대 생미끼 찌올림이 참 환상적입니다. 어, 멋진 찌올림을 경험을 했지만은요, 한 이십팔, 구 센티미터 붕어의 사이즈밖에 낚시 못했습니다. 예, 월척 못한 아쉬움이 약간은 드는 그런 아침이지만은요, 예, 그래도 상당히 재밌는 밤을 보내는 것 같습니다. 어, 지인이 이곳이 아침 낚시가 잘 된다고 합니다. 어, 아침에 어, 지금 약간 부슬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는 상황이고요. 오늘 비 예보도 있는데, 어, 어차피 뭐 낚시하는 거, 어, 흐린 날씨보다 비가 부슬부슬 내려주면은 붕어의 활성도에는 더 큰 도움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 밤처럼 어제 자정 이후에 이제 잔챙이 입질이 사라지고 한 아홉 시급 이상의 붕어들이 입질이 계속 이어졌는데, 예, 아침에는 덜커덕 뭐 월척 이상 입질이 이어질지 아니면 잔챙이가 다시, 어, 활발히 활동해서 잔챙이 입질로 계속 이어질지 모르겠지만은요. 예, 아무튼 조금 더 앉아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야, 월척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아침에 참붕어 미끼에 한 마리 나와 주었는데요. 두근두근 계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일 센티미터, 예, 월척 붕어입니다. 예, 삼십일 센티미터 월척 붕어. 야, 소류지에서 예, 월척을 만난다는 것은 상당히 예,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그 어려운 일을 야, 아침에 참 월척 붕어를 한 수 예, 낚고 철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상당히 어, 기분 좋은 붕어. 야, 붕어도 참 소류지 붕어답게 상처 하나 없이 아주 매끈하게 잘생겼습니다. 어, 방생을 해주고 예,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살림망에 넣어 놓고요. 한 번 더 얼굴을 보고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소류지에서 낚은 월척, 뭐 베스트에서 뭐 낚은 뭐 허리급 이상의 붕어보다 더, 어, 기분이 좋은, 기분이 더 좋습니다. 아, 예, 소류지 월척 붕어 참 귀하게 낚았습니다. 예, 올 한해 낚시한 것 중에서 오늘 낚시가 가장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우선은 조황정보에 의지하지 않고요. 제가 직접 발로 뛰어서 찾아낸 저수지에서 어, 시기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낚싯대를 들이웠는데요. 어제는 구름이 많이 낀 것이 가을철 뭐 대류 현상이 일어나는 조건은 아니었지만은요, 시기가 기상을 앞서 버렸습니다. 어, 상당히 뭐 재밌는 낚시를 즐겼는데요. 예, 초저녁부터 자정까지는 잔챙이의 공격에 상당히 애를 먹었지만은 잔챙이의 등살을 이길 수 있는, 어, 가장 큰 참붕어 미끼와 그리고 큰 바늘을 사용해서 잔챙이 등살을 이겨내고요. 그리고 자정부터 간간히 이어지는 뭐 이십칠, 이십팔 뭐 인치급의 붕어를 뭐 마리수도 기록했고, 아침에 또 다이나믹하게 어, 월척 붕어를 한 수 기록해서 뭐 더할 나위 없는 조황인 것 같습니다. 월척을 한 수 기록을 했으니까 큰 미련을 두지 않고 뭐 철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지 아침 멘트를 끝나고 어, 카메라를 켠 줄 알았는데요. 카메라가 꺼진 상태에서 예, 붕어를 잡았는 게 다소 아쉽습니다. 뭐 영상을 촬영하는 입장에서 그 부분이 가장 아쉬웠지만은 그래도 이 보조 카메라가 있어서 어, 최소한의 장면은 담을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낚은 붕어 방생을 해주고요. 금일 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예, 준월척 붕어의 뭐 마리수 조항이 있었습니다. 월척도 한 수 포함이 되고요. 아, 참 소류지 붕어 상당히 힘이 좋았고, 어, 파이팅이 넘쳤습니다. 자, 낚은 붕어를 예, 여기서 방생해 줄까? 와, 이 녀석이 아홉 치급 붕어들, 여덟 치, 아홉 치. 원래, 어, 소류지 낚시에서 일곱 치, 여덟 치, 아홉 치 요 트로이카만 잡아도 상당히 재밌는 낚시인데, 어제는 일곱 치, 여덟 치, 아홉 치도 잡고요. 예, 여섯 치도, 다섯 치는 상당히 많이 잡았습니다. 자정전에 뭐 여덟 치 붕어들, 아홉 치 붕어. 붕어가 때깔이 상당히, 어, 예쁩니다. 네, 아홉 치 붕어. 아마도 이 녀석이, 예, 월척 붕어입니다. 예, 월척 붕어를 끝으로 방생을 해주고, 예, 금일 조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상당히 어, 재밌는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이제 대를 접고 예, 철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